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어제 방송된 현역가왕에서 전유진 가수의 무대를 보면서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 서바이벌에 참여를 해서 모든 열정을 다해서 최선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역가왕은 현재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현역 가수들이 참가를 한 경연대회이기 때문에 경연 중에도 다른 현역 가수들은 방송과 행사활동을 병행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전유진 가수는 모든 행사와 방송 일정이 하나도 없이 오로지 현역가왕 경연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역가왕에 최선을 다하고 있기에 매번 방송마다 엄청나게 놀라운 무대를 펼칠 수 있는 겁니다. 현재 포항에 거주하고 있고 포항 동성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에 집중하기 위해서 틈틈이 자취생활까지 하면서 현역가왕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역가왕에 대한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어제 방송됐던 남이가 무대가 만들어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전유진 가수가 보여준 댄스 실력은 오랜 시간 연습해야만 가능했던 무대였습니다. 댄서들과 함께 칼군무를 보여줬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댄스를 보여주면서도 노래 자체도 흔들리지 않고 보여줬고 무대가 끝나고 나서는 땀이 범벅이 될 정도로 혼신의 노력과 열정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서 전유진 가수가 얼마나 오랜 기간 연습을 했을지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무대를 펼쳤기 때문에 일본인 마스터인 시게루 씨로부터 전유진 양은 이대로 일본 가면 탑스타가 될 겁니다. 이런 극찬까지 받았던 겁니다. 어제 방송됐던 전유진 가수의 남이가 무대는 준결승 1라운드였고 다음 주에 방송될 신곡 무대는 준결승 2라운드 무대입니다. 그런데 이 준결승 1라운드와 2라운드 녹화는 하루 동안에 진행이 됐었습니다. 남이가 무대는 오전에 녹화가 진행이 됐고 신곡 무대는 오후에 녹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다음 주에 방송되는 전유진 가수의 신곡 무대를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전혀 상반된 두 개의 곡을 연습을 해왔고 1라운드 때는 오랜 시간 연습을 할 수밖에 없는 어려운 댄스 무대를 선보였고 2라운드는 기존 곡이 아닌 전혀 새로운 신곡 무대를 펼쳤기 때문에 댄스와 새로운 신곡 무대를 동시에 준비하는 게 쉬운 일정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에 대한 열정으로 1라운드에서 댄스 무대를 완벽하게 펼쳤고 다음 주에 방송될 신곡 무대도 엄청난 무대를 꾸민 겁니다.
다음 주에 방송될 전유진 가수의 신곡 무대를 보시면 전유진 가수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준결승 1라운드와 2라운드를 준비를 했는지 모든 분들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에 전유진 가수가 부를 신곡은 작곡가분들도 굉장히 어려운 곡이라고 인정할 정도의 노래였습니다. 처음 불러보는 신곡이었고 이렇게 어려운 노래를 전유진 가수만의 감성과 음색과 가창력에 더해서 기교까지 보여주면서 엄청난 무대를 완성을 한 겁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 경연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번 보여주는 무대가 엄청난 무대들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전유진 가수의 현역가왕에 대한 이런 열정과 노력이 현역가왕 우승으로 반드시 보답받기를 기원하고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